어, 네, 안녕하세요. 저는 어, 천문 동아리 별마루의 담당자 원종석이라고 합니다. 저희 동아리는 올해 십이 기를 맞이했고요. 별마루라는 이름은 저희 친구들이 이제 아이디어를 모아가지고 투표를 통해서 결정을 했습니다. 별마루라는 뜻은 별마루 뜻은 이제 마루가 하늘이라는 뜻도 있거든요. 그래서 별도 보고 하늘을 보겠다라는 뜻으로 이렇게 지어봤습니다. 저희 동아리 구성원은 중고등학생 총 스물세 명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담당자는 저 원종석이고, 기장은 고등학교 이 학년의 강철원 학생, 그리고 부기장은 강보민 학생이고요. 기장과 부기장은 저희 투표를 통해서 결정이 되었습니다. 어, 저희 동아리 활동은 크게 이제 네 가지가 있는데요. 먼저 천문학 교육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센터에 있는 천문학 선생님들이 이제 천문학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시고, 요 망원경 조작법이나 그 사진 촬영법 이런 것들을 교육을 하-, 하고 진행을 합니다. 자, 그리고 그 교육 받은 것을 바탕으로 저희가 이제 일 박 이 일 관측회를 갑니다. 그래서 관측회에서 이제 이렇게 멋진 사진을 찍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렇게 재미있는 활동들을 진행하면서 친해지는 시간을 가지고요. 그, 어, 또 세 번째 활동은 지식봉사 활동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 천문학 교육을 받은 것을 바탕으로 해서 우리 친구들이 직접 이제 저희 센터 행사에 투입이 되어서 이제 여기 기관에 방문하시는 분들한테 이제 자기가 지식을 전달하는 그런 활동들을 진행을 합니다. 이렇게 스타페스타 같은 그런 행사에 직접 이렇게 진행을 해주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 팀 프로젝트도 진행합니다. 팀 프로젝트는 어, 예를 들면 이렇게 발표 활동도 진행하고요. 그리고 각자 이제 찍은 사진들을 각자 모아서 이렇게 전시를 하는 시간도 가집니다.
작년에 어떤 활동이 있었나요?
작년에 처음에 저희끼리 모여서 망원경에 대해서 실습도 해보고 별들을 찾아보기도 했으며 저희끼리 관측회로 일 박 이 일을 떠나기도 했고 별찬 서포터즈와 함께 여기서 천문 관련 행사인 스타페스타라는 것 행사도 진행을 했었고요. 그리고 저희끼리 따로 모여서 발표회 같은 것도 해보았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후배들한테 하고 싶은 이야기 있나요?
작년에도 되게 활동을 많이 하고 되게 많이 친해지면서 지냈는데 이번에도 많이 친해지고 또 많은 별들을 보면서 같이 활동해 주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저희 동아리가 좀 많습니다. 스물세 명이고요.
아, 이번에 십이 기 별마루 이제 기장 맡게 된 강철원이고요. 저희 동아리가 이제 조금 고이부터 이제 중일까지 구성돼 있다 보니까 이제 학생들이 잘 모아, 많이 못 모일 기회도 있는데 그래도 많이 모이게 되면 많은 활동 그리고 프로젝트 같은 거 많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하면 인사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